드디어 우리 개셉이가 군대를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ex girlfriend가 될 우리 수경양이 머리를 자르게 될 거예요. 떠나와 열차 타고 우와! 훈련소. 어우, 좋은데 아주. 이제 내가 할까?
네.
그래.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머리인데?
너 헤이아치. 너 헤이아치. 네.
됐어, 이제 그만해요.
자, 가자.
이제 다 밀었어. 그만 잘라요.
쌤, 저도 살짝만 밀고 싶어요. 저도 한번.
네가?
네.
원빈처럼?
그래, 알았어, 한번 해봐.
원빈처럼 밀기.
한번 밀고 싶었어요.
야, 표정 원빈처럼.
원반이다, 원반.
아.
너무 거기.
네.
수경아, 너 이렇게 생겼다고 사귈 거야, 안 사귈 거야? 기다릴 거야, 안 기다릴 거야? 빨리 여기 한번 봐. 여기 한번 봐줘.
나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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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주세요.
아니야, 다 끝났어.
알았어.
이제 그만해요. 이러고 다니게.
야. 군대 가면 이렇게 짧게 한다고 원래?
어.
원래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이건 아니죠 솔직히 말해.
소림사 간다는 거 아니었어?
원래 이렇게 자르나?
나 소림사 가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원래 이렇다고?
응?
원래 이래요?
소림사 아니고? 군대였어?
이렇게 짧았다고?
가만히 있어, 엉덩이 빵꾸 난다. 수경아, 요셉이 기다릴 거야, 어떡할 거야?
행복해요?
솔직하게 말해줘.
기다려야지.
박수. 야, 자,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야. 그래서 너무 잘 어울린다.
감사합니다.
남자답다. 그치?
응.
요셉아 우는 거야? 요셉아 울어? 아, 이렇게 우네 진짜.
안 울어요.
안 울어? 눈이 많이 충혈됐는데 우네.
안 울어요. 뭐 울어요.
우는 거 같은데?
마지막으로 궁쌤이 요셉이 군대 가기 전에 샴푸 해주시는 거예요?
응. 응. 그럼 해줘야지.
오.
나라 지키러 가는 놈인데 잘 해줘야지.
그래도 한때 메인이었으니까.
그치. 자. 마사지 해줄게.
이걸로.
야, 김다봉. <laughs> 아, 그래.
아, 진정한 샴푸지 이게.
아까 진짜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쌤.
스포츠 마사지인데.
이거 한 번만 해주세요. 이거.
잘.
안 울죠. 그 입대할 때까지만 안 우는 것 같긴 해요.
좋아 죽네. 몇 달 했냐 너? 나는.
근데 솔직히 짧은 기간 중에 좀 깊었잖아요, 그래도.
뭐가 깊어?
아니에요? 저만 그렇게 생각했어요?
잘 가고. 잘 가고.
군대 가면서 <laughs>
잘 가고. 경례. 많이 틀어줘야 돼.
집 떠나와 열차 타고 훈련소로 가는 날 부모님께 큰절하고 대문 밖을 나설 때 가슴 속엔 무엇인가 아쉬움이 남지만 불안 포기 친구 얼굴 모든 것이 새롭다. 이제.